통일교 특검과 관련해서 지금 국민의힘과 개혁신당이 손을 잡았죠. 법안을 공동 발의를 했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국힘과 민주당 압박 전술 나설 것이다. 장동혁과 접촉하겠다라는 입장을 어제 밝혔습니다. 이준석 대표가 장동혁 대표에게 연락이 한번 오기는 왔었대요. 그러면서 지금 이 특검법 공동 발의하기로 어제는 발의를 했고요. 각자 뭐 당무가 바쁘다 보니까 우선 원내대표끼리 협상을 통해서 법안을 발의한 다음에 통과시키고 공통분모 찾아보겠다라고 했었고, 이 이십사 시간 필리버스터 때문에 장 대표가 이제 당연히 좀 피곤할 것 같아 보이니까 정리된 다음에 접촉을 해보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이준석 대표도 이 특검, 통일교 특검에 대해서 굉장히 의지를 보이고 있어요. 왜냐하면 뭐 본인들과는 이제 연관고리가 없어 보이니까 훨씬 더 강경 투쟁 노선, 강경 투쟁 노선을 밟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김성태 전 원내대표 드루킹 특검을 통과시켰던 그 사례를 들으면서 굉장히 강경 투쟁을 예고하고 있어서 좀 모처럼 야당이 함께 힘을 합쳐서 민주당의 이런 폭주를 좀 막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치권 백타님이요. 혜진님 문필이 닮아가나요? 라고 <laughs> 하시는데요. <laughs> 아이, 그리고 혼자 하는데 뭔가 이렇게 좀, 네, 너무 축 처지면 그러니까 문호수 피디의 그 F 감성을 최대한 제가 끌어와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저한테 쉽지 않은 거거든요. 끌어와 볼게요. 네. <laughs> 해피해진 홍앵커님, 네, 고맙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율 당국 개입 경고에도 연고점 접근했다. 과연 오늘은 네, 여기서 조금 하락을 할 수 있을지 아니면 더 올라갈지 걱정이 되고 있는데요. 미국 달러 환율이 이십삼 일 엔화 약세 지속 등의 영향으로 소폭 상승하면서 연고점에 조금 더 다가섰다. 환율 오전 아홉 시 육 분 그 이 기사가 났을 때가 천사백팔십이 원, 천사백팔십삼 원까지 찍었습니다. 어제요. 네. 그래서 최근 엔화 약세와 수입업체 결제 수요 등의 영향이라고 전문가들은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지금 계속해서 상승, 그러니까 하락할 요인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천오백 원, 천육백 원 선까지 얘기가 되고 있는 게 지금 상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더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요. 우리 관세 협상이 여전히 지금 지지부진하고 있고, 이게 뭐 타결이 됐고 합의문 뭐 비슷한 뭐 공동 선언문 뭐 이런 거 얘기했다라고 하지만 실제로 뭔가 이 차근차근 밟아나가고 있는 게 과연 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외환 보유구 보유액 자체가 사실 우리나라가 이번에 관세 협상하면서 일 년에 이백억 불까지 최저, 최대치로 계속해서 투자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러면 이 액수는요, 우리나라 외화 보유액에서 굉장히 거의 대부분의 액수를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이게 또 하나의 큰 위기가 될 수 있는 거고, 기업 입장에서도 앞으로 미국 투자 어마어마하게 해야 되는 거잖아요. 많이 뜯겼죠. 많이 뜯겼죠. 그러면 그만큼 기업 입장에서는 환, 외화, 이 달러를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투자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해야 되는 거고, 이러한 여러 가지 제반적인 상황을 보면요, 달러가 지금 떨어질, 그러니까 달러에 대해서 우리가 환율 자체가 떨어질 가능성이 더 적어 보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부가, 이재명 정부가 지금 많은 걸 지금 갖다가 붙이고 있고 막 압박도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어, 움직이지 않고 있는 게 지금 환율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얘기하는 건, 도대체 이렇게 경제가 위기 속에 있는데 환율이 고공행진하면서 기업들이 지금 내년에 연말이니까 내년에 계획이나 이런 것들을 짜야 되는 거잖아요. 환율 때문에 지금 마이너스가 어느 정도, 손해액이 어느 정도 될지 가늠하기가 조차 어렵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그 업무 보고 생중계 어제 마무리가 했, 됐는데 그 시시콜콜한 정말 지엽적이고 쓸데없는 얘기는 그렇게 하면서 환율 얘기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한테 불리한 얘기는 단 한마디도 안 하는 건데, 정작 중요하고 정작 정말 많은 국민들한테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환율 얘기는 저렇게 입국 닫고 있고, 김병기라는 여당 원내대표는 지금 계속해서 여기저기서 정말 혜택, 그리고 뭐 이걸 뭐 뇌물이라고 보기 어렵지만 여기저기서 무슨 어, 지원받고 혜택받고 이런 것들 기사화되고 있고, 정청래는 안에서 당내 싸움하고 있고, 그런데 그런데 어떻게 민주당에 대한 지지율이 아직도 저렇게 높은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경제 관련된 이 위기 소식이 이제야 지금 언론에서 여기저기서 보도가 되고 있는데 더 많은 얘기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 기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결국 저희가 아침 뉴스 할 때만 하더라도 장동혁 대표가 스무 시간 넘게 필리버스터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서 이거 이십사 시간 다 본인이 하실 것 같다라는 말씀까지 드렸습니다. 결국 이십사 시간을 다 채웠고, 이십사 시간이 되면은 이제 민주당에서 강제적으로 종료를 시키면서 딱 이십사 시간까지 하고 내려오셨고요. 그리고 내란전담 재판부 설치법이 결국 본회의를 통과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통망법이 본회의에 상정이 돼서 지금 필리버스터를 시작하고 있고, 제가 지금 이 방송 직전 봤을 때는 노종면 이 민주당 의원이죠. 와이티엔 기자 출신인데 참 이분은 본인이 기자 출신인데 이 정보통신망 입틀막법 보면서 무슨 생각할지 너무 궁금한데, 이런 사람들 나중에 정말 역사에 정말 어, 죄를 짓는 행위를 지금 하고 있다라고 저는 평가하고 싶습니다. 자, 먼저 내란전담 재판부 이거 법안 어제 결국 국회를 통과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많이 아시니까요. 이 서울중앙지법과 서울고등법원에 각각 두 개 이상의 내란전담 재판부를 설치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재판부 구성과 관련해서는 판사회의가 의결하는 절차 등을 밟아서 민주당 입장에서는 뭐 위헌 소지를 없앴다라고 하지만 여전히 위헌 소지가 남아있다. 왜? 무배당 원칙이 지켜지지 않는 법안이기 때문에요. 아마 이거 이러면 위헌 소송이 바로 어디선가는 제기가 될 거고 윤석열 전 대통령 측에서도 위헌 소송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회적 혼란은 더 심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요. 요거 결국 처리가 됐고요. 역대 최장 필리버스터 기록을 했습니다. 장동혁 대표가. 최초가 제일 야당 대표, 대표, 원내대표가 한 적은 있는데 당대표가 한 건 처음이거든요. 그리고 최장 필리버스터 기록 이십사 시간. 이게 아마 당분간 깨지기는 어려울 겁니다. 민주당이 계속해서 하루짜리 무제한 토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이상은 되기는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십사 시간 만에 마무리를 하고 자동 종료되면서, 근데 전 굉장히 웃겼던 게 이게 끝나면서 김병주가, 김병주 의원이 원래 이제 본인 다음에 순서로 장동혁 다음에 김병주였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도 지금 선거 앞두고 자기 좀 얘기하고 싶었는데 자기 못한다고 앞에 두고 막 떼쓰는 그 장면을 보면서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어찌됐든 그 법은 결국 통과가 됐고요. 위헌 소송이나 이런 부분들이 남아있는 것 같고, 지금 하고 있는 게 허위조작 정보 근절법. 이거는 잠시 후에 우리 박 국장님 모셔가지고 자세한 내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